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은 이 미국의 지프 에스유브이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다들 아실 텐데요. 자, 이 차량 체로키 차량이죠. 하지만 구형 전 모델 체로키가 아닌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 변경이 된 체로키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금액도 정말 좋고 일 인 신조 차량에 블랙 바디의 론지튜드 하이 등급으로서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까지 들어간 모델인데요. 일반 론지튜드 등급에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금액까지 너무나 좋게 나왔고 관리 상태까지도 정말 우수한데요. 이 차량 정식 모델명은 지프의 체로키 론지튜드 하이 AWD 상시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가솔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타시기도 정말 좋은데요. 이 차량 스펙은 이천십팔 년 유월 등록에 십구 년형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키로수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에 성능지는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뒷도어만 단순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는 다른 교환이나 판금 있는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누유불량 부족도 없기 때문에 추후 성능 보증 처리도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일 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자, 구형 금액이랑 얼마 차이 나지 않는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일 등 중고차에서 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전면부터 살펴보실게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퍼포먼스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 자, 지금 데이라이트 전기형과는 비교 불가능한 정말 광량 이쁜 상태로 잘 나타나고 있었고요. 자, 색상 바란 거 없이 라이트 컨디션도 정말 훌륭했었습니다. 가운데는 일곱 가지의 이 체로키의 아이덴티티가 느껴지는 그릴에 이 테두리에 물때 자국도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자, 전방 감지 센서와 레이더 센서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블랙 색상은 이 광 상태가 정말 중요한데 입고가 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 광 상태까지도 정말 훌륭했었습니다. 자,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휠 같은 경우에는 십칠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짝 다 양호한 컨디션에 앞뒤 타이어 잔여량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휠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위쪽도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샤크 안테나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당연히 사이드미러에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도어 캐치에도 이 버튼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됨으로써 조금 더 편리하게 타고 내릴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키로도 원격 시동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측면부도 특이사항이 없었습니다. 정말 깔끔했었고요. 자, 빠르게 뒤쪽도 보여드릴게요. 네, 테일 램프 지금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놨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광량 너무나도 우수하고요. 자, 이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 블랙 테두리가 너무나도 짙은 인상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주지 않고 있었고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신데 자, 보시는 것처럼 부드러운 속도로 잘 정상작동되고 있었고요. 네, 트렁크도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내장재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컨디션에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 사용 가능하신데요. 손쉽게 탈부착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단부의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엄청나게 깊숙한 공간성으로 인해서 히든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공기압 키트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데, 자, 이어서 트렁크 닫을 때는 이 위에서가 아닌 이 옆에 간편하게 버튼이 탑재가 됨으로써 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간편하게 닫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었는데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정말 좋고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지프의 체로키 론지튜드 하이 사륜구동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이렇게 등 쪽에 지프의 레터링까지 보여주고 있었고 가죽 컨디션도 꽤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좌석감도 훌륭했었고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와 전좌석 윈도우는 이쪽에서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은 핸들 좌측 뒤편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진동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우 정숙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팔만 이천사백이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오토 라이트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하단부에는 약소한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컨디션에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자, 이쪽 부분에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편엔 paddle shift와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사용 가능하시고, 자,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 자, 이쪽 부분에 또 한 번의 히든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데 진짜 수납 공간 부자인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모니터 정품 디스플레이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일열 좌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사용 가능하시고, 자, 폰 프로젝션을 들어갔을 때, 자, 애플 카플레이까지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되고 있었고요. 자, 모니터 아래쪽에는 지금 주차 보조 시스템과 주차 감지 센서, 차선 이탈과 그 아래쪽으로는 지금 공조기 장치들 보여주고 있고요. 오토 에어컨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오토 스탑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휴대폰이나 지갑 넣어놓기 좋은 약소한 수납 공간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컵홀더 두 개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자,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는 이렇게 일 단과 이렇게 이 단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쪽에는 지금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이 채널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뒤에 끝까지 와이드하게 개폐가 되다 보니까 개방감이 너무나도 좋은데요. 자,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이 열 좌석 에어 벤트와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armrest 쪽에는 이렇게 컵 홀더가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데 옆에 있는 레버를 잡고 당기게 되면은 자, 한 요 정도 눕혀지기 때문에 이 열 좌석 탑승하신 분들도 조금 더 편안한 드라이빙 가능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 열 좌석도 손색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페이스리프트의 완성도 높고 론지튜드 하이 등급으로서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까지 들어간 이 사륜구동의 체로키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블랙바디의 요 정도 금액이면은 진짜 전기형 모델과 금액 차이 얼마 안 나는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판매하는 금액은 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연락 꼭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직접 엄선해서 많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